십육 페이지입니다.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의 응용이다. 봅니다. 먼저 문제 쳐다보겠습니다. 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이렇게 식이 되어 있는데 이거가 x에 대한 일 차식일 때 x에 대한 일 차식이라는 것은 봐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나왔을 때 이게 일 차식이 되려면 얘가 영이 돼버리면 돼. 그럼 없어져 버리잖아. 다 죽어버리니까. 그럼 이렇게 되고 일 차식이 되려면 b는 뭐가 돼야 돼? 영이 되면 안 된단 말이지. C는요. 아, C는 뭐가 돼도 상관없죠. 영이 되든 말든 어쨌든 상관이 없는 거야. 이런 걸 일 차식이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는 삼 엑스 제곱 에이엑스 제곱이 있으니까 삼, 그 다음에 플러스 a 전체의 x제곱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이 엑스 있고요. 얘랑 얘랑 하니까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네요. 근데 이게 일 차식이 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영. 그쵸? 영이 되고, 어, 얘는 어차피 영이 아니니까 깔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 플러스 a가 영이 되어야 한다. 다시 말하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되어야 한다. 상수 a 값 마이너스 삼. 끝. 이렇게 됩니다. 됐죠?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이 문제도요. <clears throat> 엄청 편해. 얘를 간단히 하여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은 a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고 b에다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어. 여기도 집어넣고 집어넣어. 이러면 어때? <clears throat> 너무 일이 많아. 그러니까 이거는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라 너무 길어. 그러니까 우리가 좀 편하게 하고 싶었어. 얘를 먼저 조금 정돈해주고 싶었어. 자, 얘를 정돈합니다. 짠짠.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육 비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 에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랑 얘랑 묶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오 비 이렇게 쓴 거야. 이렇게 썼어. 얘를 우리가 다시 씁니다. 마이너스 육에다가 a 대신에 뭘 쓴다? 엑스 마이너스 삼을 쓴다. 플러스 오, 그 다음에 b 대신에 뭘 쓴다? 그렇죠. 이 엑스 마이너스 사를 쓴다. 이렇게 되니까 얘를 정돈합니다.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육, 삼, 십팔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육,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십, 정신 차리고 이십. 자, 얘랑 얘를 네, 그렇죠. 사 엑스가 되겠죠? 여기서 빼버리니까 마이너스 이, 사 엑스 마이너스 이, 풀이 끝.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니까 뭐냐면 각자 집어넣지 말고 조금 요거를 정돈해서, 정돈하면 A 한 번만 하면 되잖아. B도 한 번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굳이 왜 두 번씩이나 집어넣느냐 이런 얘기죠. 알겠지? 네, 끝입니다. 그러면 확인 오 번 바라보겠습니다. 자, 확인 오 번 보시면요. 먼저 확인 오 번을 보면요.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확인 오 번의 문제를 읽어보면, 잠깐만, 잠깐, 다시 다시 오, 육, 확인 오 번. 얘가 있네. 얘를 간단히 하면요. x에 대한 일 차식이 된대. 그리고 상수항이 사래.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어, 그럼 요걸 좀 더 정돈해 줘야 되겠지? 여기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그러니까 얘는 a 마이너스 오 전체의 x의 제곱을 써주면 좋겠죠. 자, 얘랑 얘를 썼어. 그 다음에 얘와 얘가 결합해버리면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와 얘가 결합해버리면 육 플러스 b가 되겠지요. 그런데 간단히 하면 x에 대한 일 차식이 된다. 얘가 일 차식이 된다라는 것은 얘가 뭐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되겠죠. 다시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가 영이 되니까 a는 오가 되겠죠. 그리고 상수항이 뭐가 된대? 사가 된대. 즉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육 플러스 b, 얘가 얼마가 된다고? 사가 된다고. 그러니까 b는 사 마이너스 육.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 근데 뭐래? A 플러스 b를 구하래. A 플러스 b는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정답 삼이 되겠습니다. 해볼만 하죠? 그래서 오 번 삼. 다음에 어, 두 번째 문제도 있네. 아까 어떻게 풀라고 그랬어? 여기를 집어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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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으면 이를 네 번이나 하는 거야. 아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더 정돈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요걸 조금 더 정돈을 해보겠습니다. 짠짠 얼마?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얘는 얘랑 얘를 결합하면 뭐죠? a죠. 얘랑 얘를 결합하면 플러스 얼마? 사 비. 이렇게 쓰라는 얘기죠. 그런데 a가 뭔지 우리는 알아. a가 여기 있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와이야. 그 다음에 플러스 네 배의 b가 뭐야? 여기 써, 여기 써 있잖아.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요건 좀 정돈해 줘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와이 사, 이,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와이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x, x끼리 뭉쳐서 칠 엑스. 자, 여기서 빼니까 마이너스 십삼 와이가 되겠습니다. 되나요? 칠 엑스 마이너스 십삼 와이. 두 번째 끝. 다음에 밑에 보겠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구하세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거를 구하려면 요게 뭐냐를 봤을 때, 자, 이거를 그냥 그대로 놔, 그대로 놔두고 한번 봐봐. 이거 여기 자, 잠시만 삼 엑스 플러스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네모는 그 오이 얼마야? 오이 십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이렇게 써 있는데 삼 엑스 얘를요 저쪽으로 넘겨버립니다. 이쪽에서 지워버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육을 지워버리고 마이너스 육을 해버려. 그럼 마이너스 네모는 마이너스 네모는 짠짠 얼마? 그렇죠. 칠 엑스 마이너스 십일입니다. 그럼 이 마이너스를 양쪽에다 곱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양쪽에다 곱해줘. 마이너스로 곱해줘서 나눠준다라고 생각해도 좋고, 그러니까 네모는 뭐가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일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되죠? 넘어가 버리면 되는 거니까. 네, 이게 다야. 그런데 그럼 요 밑에 것도 네, 부지런히 한번 해서 우리가 써보겠습니다. 자, 육 번 봐봐. <clears throat> 이거는 귀찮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냥 다 풀어버리는 게 더 좋아. 이걸 전개해가지고서 삼, 이, 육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네모는 칠 와이 마이너스 이야. 자, 저리 가. 마이너스 육 와이. 저리 가. 플러스 십이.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이 네모는 뭐냐? 요거랑 요거랑 합칩니다. 얼마? y. 요거랑 요거랑 합칩니다. 플러스 십. y 플러스 십. 끝. 끝났죠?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자, 그대로 갑니다. 요거는 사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삼, 십이 와이 마이너스 네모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이번엔 얘를 넘길게요. 얘를 이쪽으로 넘기겠습니다. 얘를 넘기면 네모가 되죠? 부호 바꾸니까 얘 넘어갔어. 그럼 이제 얘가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넘어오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넘어오니까 플러스 사 와이가 되겠죠. 이쪽으로 넘겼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넘기고 넘겼을 때 부호가 바뀌어지니까. 그럼 얘가 뭐야? 뭐긴 뭐예요? 이 엑스죠. 그럼 이거랑 이거는요. 합치니까 마이너스 팔 와이. 그래서 네모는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넘겼어요. 귀찮은, 귀, 귀찮으니까 좀 조금 약간 머리를 좀 굴려봤습니다. 다음에 여기 네모가 있네. 네모는 그러면 우리가 볼까? 여기 봐봐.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오야. 그 다음에 얘가 넘어가면, 얘가 넘어가면은 얘는, 자, 넘어가면 얼마? 이거는 그렇죠. 육 엑스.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육 엑스. 이거는 십이었, 마이너스 십이었으니까 플러스 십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모는 얼마냐? 합치니까 오 엑스 플러스 이십오. 여기까지. 자, 오 엑스 플러스 이십오까지. 백사십육 페이지 끝.